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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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요, 가만히 놀러, 예. 난 지금 댄스 클럽에 너와 나의 연결고리. 여기까지 할게요. 쭉 그럼 패겠다는 뜻이죠.
축하드려요. 축하드리고요. 고장난 장난감은 빨리 버려야 됩니다.
빨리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 열심히 할 수, 열심히 제발. 나도 그냥 뭐 양악했다는 소리 듣기 싫어. 잘, 잘 쳐주세요.
살짝만, 살짝만 열심히 할까? 아, 오십 퍼센트 칠까?
파이팅. 아니 백으로 백.
아, 백 치면 너 놀래?
백이십 퍼센트.
진짜 좀 놀래.
파이팅. 오케이. 가위가위보.
어, 나 계속 성공인가 보네? 아, 이건 못 쳐요. 어, 오히려 세게 쳐버리네.
하나 먹으면 감사합니다 하는 거지 뭐.
난 다 배우고 있어, 너한테.
더 배우셔야겠다 그러면.
이것도 배워볼게.
진짜 안 하는 초이스 할게요. 저 진짜 이 초이스 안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확실히 십오 점이 되겠다. 오, 잘 친다. 한 큐에 그냥 다섯 개씩 그냥 기본으로 깨버리네.
야이씨.
기본이 다섯 개야.
아, 죽는 소리 하시면 안 쳐요.
아, 기본이 다섯 개야. 아, 일 이닝 다섯 개니까 기본 다섯 개죠.
제발.
나 살짝 떨려요.
아, 이거 초보랑 치는데 떠세요?
초보 아니던데요?
저 랭킹 일 위 지영씨랑 비비신 분이.
잘 치던데요? 오, 딱 보면 아시구나. 나 몰랐어.
잘한다.
심지어 공도 어려워, 까비.
잘해.
그래서 나도 어렵게 한번 해볼라 했어.
아, 이건 몰랐다.
Good shot이라고 칭할게요. 잘 쳤다.
야, 이거 지영이가 정말 잘 치는 공이긴 한데
나이스.
세게 치지도 않고 부드럽게 쳤는데 억울합니다.
당신 뒷공 잡는 건가요 혹시? 그럴 리가 없죠.
아, 죽어서 아쉽다. 나만 죽었으면 핸디캡 주고 이긴단 마인드였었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나만 더 줘, 하나만. 여기까지. 아, 깜짝아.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딱 이럴 것 같더라.
오케이.
아, 딱 그럴 것 같더라니.
배제, 배제 없이 갈게요.
확실히 방송 알아 너는. 키스? 아! 너 억까라 생각하는 거 아니지?
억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실력이야 실력.
아니요. 전 잘 치고 있어요.
아, 진짜. 이건 실력 인정. 아, 기대했잖아!
날 부정해봐. 끝까지 풀어볼게. 야, 이건 진짜 어려운데. 조금만 두꺼우면 쫑, 얇으면 뒤로 빠져. 그치? 무조건 쫑이지? 됐다.
아, 개쫄았다, 씨발.
그러니까 두께 연습을 해, 진영아. 아, 너무 짧다.
아, 완전 반대로 튀어버렸네.
아,
이제는 안녕. 아씨, 까비.
아, 나 초반에 너무 좋았는데 이거 어려워지기 시작했네, 공이.
아, 너무 쫄았네. 승준아, 고마워. 내 자존감 지킴이다, 니가.
나도. 그 두께 연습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진심으로.
아, 반대편 칠걸. 아, 죽일까? 죽여도 돼?
아, 뭘로 죽이게.
당구로! 아, 까비. 나이스. 어우, 씨. 이렇게 잘 치면은 좀 위험한데? 이쯤에서 끊겨야 되는데?
현석이 형 마음이 좀 이해가 되네. 닭발이 필요하긴 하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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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해프닝.
까비.
아, 나이스.
느낌이 없어, 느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느낌 먹고 사는데. 아,
고수다 이 새끼.
느낌 전혀 없다, 이거.
모아치기까지? 저희? 살라 죽겠어.
나이스. 이렇게 죽으면 호상이다. 오케이, 이득. 에라이씨. 창 하나 건드려라.
아, 왜 이렇게 어렵냐 근데 이거?
어?
Sorry sorry sorry.
Good shot.
운이 좋았습니다 진짜.
Nice shot. 확실히 나보다 세수위.
오, 지렸다.
나 쫄려요.
어려워졌어 또.
맞지? 예.
고수, 어 맞아. 진짜 고수 영역으로 넘어간 건가?
열심히 치는 거죠.
약간 종찬형 냄새 나는데?
아 진짜 왜 이래?
아니 난구 푸는 게 거의 그 수준이야. 말도 안 되는 걸 몇 개를 치는 거야.
열심히 하시잖아. 아.
아.
야. 미안합니다.
오케이. 겸허히 받, 겸허히 받아들여.
정중하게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즐겨 진영아 이 상황을. 나 이거 역전해요.
아 그럴까봐 지금 목숨 걸고 치잖아요 저는.
와.
아.
어, 다행이다. 큐.
어 근데 미친 어려운 공 풀었네. 쇼츠감인데?
어, 쇼츠감 인정.
와, 이 두께도 쇼츠감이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성불하자, 지금. 아, 마팅이 갔다, 지금 살짝. 살짝, 살짝 지금 침착해야 돼.
아, 이것만 어떻게 풀면. 아, 제발. 짜! 멈춰! 미안합니다.
세 개, 세 개 남았습니다. 침착해, 지영아. 충분히 기회 무조건 와. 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치시긴 하는데.
희망 갖고 계시고 있나요?
아직, 아직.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당신한테 이거 하도 많이 당해서 이럴 때 좀 복수하고 싶었는데 오늘 그날이 오나요?
끝나기 전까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열심히 쳐볼게요. 난구풀이의 첫 번째는 세워야 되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내가 양리작살 느낌 안 났으면 좋겠다고 해서 아까부터 좀 힘을 뺐는데 이런 식으로.
쫓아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쫓아갑니다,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조금만.
개저렇다.
산속에라도 들어갔다 와라.
포기하지 않았어.
난 더 높이 올라갈게.
기회는 온다. 기회는 온다. 쿠션이요.
네?
심지어 열아홉 개 남았습니다.
여기서도 충분히 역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다.
오! 안 됐지?
어.
Good shot! 저희가
오, 잘 쳤는데? 새끼가. 너 진짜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 진짜로 나한테 역전할 것 같아. 포기하지 않을 거니.
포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봐. 너 포기할 거야 안 할 거야? 포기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제가 돌릴 거야. 이론상 접근하면 십오 점 치니까 열 번에 세 개를 뺀다. 그럼 나에게 아홉 코인이 있다. 근데 이거 중대니까 오 코인 정도 있다. 그 중에 일 코인을 날린 거야. 사 코인 남았어, 진진영. 그쵸? 이론상 신진영이는 한 큐에 사 점 오 개씩을 쳐야 됩니다. 이렇다면 이론상 삼 코인이 남았고 <laughs> 여섯 개씩 치겠습니다, 한 큐에.
아, 너무 잘했다. 아.
어?
진짜 진짜 너무 내가 알려주고 싶다. 알려주고 싶어.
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한 코인에 아홉 씩 쳐야 됩니다, 이제 신진영은. 어, 두께 막 미쳤고요.
두 개로 채워야죠, 당구를.
야, 지렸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에버대로 가버리네. 제 계산이 맞다면 당신은 이번 큐 아니면 다음 큐에 끝납니다.
아, 까비.
어, 너무 잘 쳐버리셨죠?
헐, 헐. 오케이, 당신 억까당했어. 인정할게.
와!
안 도와줄 때도 있는 거거든요, 당구가.
오케이. 열아홉 개! 아직 포기 안 했어요. 역전해볼게요.
당신 억까가 심해. 시바코. 열받게 하지 마세요. 당구가 안 풀릴 땐 안 풀리고 저처럼 운이 좋을 때 방금도 죽을만 했어요.
아.
근데 운이 좋게 빠져주네요.
와.
이래서 일희일비하지 말고 열심히 한순간 한순간 한 큐 왔을 때 정신력과 이 모든 기운을 집중해서 떼약 마음 편하게 떼약 호흡 조준 격발을 떼약 놓고 그냥
인정하겠습니다!
갈게요.
어, 오세요.
아!
어, 잘 먹.
아! 잘못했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도 아파.
또 오랜만에 때리니까 아, 잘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맞으니까 또 열심히 치고 싶어지네. 어, 잘 쳐야겠네, 진짜로.
오랜만에 치니까. 갈게요.
예.
따봉 따봉.
너무 너무 거만하지 않아 또. 좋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어, 다음 주도 조금 뇌 빼고 어, 조금 즐거운 경기 앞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밥 먹으러 가서 네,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지게 못 치지? D D D D R R R R S E O D D D D D 뭐 뭐 뭐 뭐 뭐 치네.
아, 잘 친다 근데.
왜 이렇게 못 치는 거지?
뭔 소리라는 거야 너 자꾸. 아, 뭐 대대인이니 뭐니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연습을 왜 하니? 무슨 연습을 했니? 재밌었습니다. 예, 운이 좋았어요. 뾰록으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인정. 십육 점 나와 너는.
저 십오 점 연습하겠습니다.
어, 십오 점 연습해. 그럼 될 것 같아.
진짜 운이 좋으시긴 하다.
<laughs> 운이 좋았어요. 영 점 육이면은 원래는 한 이십, 어, <laughs> 그건 아니니까.
이십, 이십오 점 연습 이십오.
예, 운이 좋았죠. 감사합니다.
저 약해봐.
바이.
존나 못 치네.
연습하세요.
아니 존나. 아니 다 왜 못 치려고 미친 새끼가.